강황을 매일 먹고 계신가요? 그런데 효과가 없다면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강황이 문제가 아니라 드시는 방법이 완전히 틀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강황가루를 아무렇게나 드시고 계시다면 지금이라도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그 귀한 건강 식재료가 내 몸에 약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효과 없이 배출되고 간에 부담만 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입니다. 저는 30년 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해 오면서 강황을 건강식으로 챙겨 드셨던 어르신들 중 절반 이상이 오히려 위장 불편이나 관절 통증의 지속으로 내원하시는 것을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좋은 성분이라 해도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하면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강황의 주요 성분인 커큐민은 매우 까다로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단순히 물에 타서 마시거나 생가루 상태로 섭취하면 우리 몸은 그것을 영양소로 인식하지 못하고 흡수하지도 못합니다. 결국 위와 장을 거쳐 그대로 배출되며 기대했던 항염증 효과나 체내 활성작용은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많은 어르신들께서 TV나 인터넷 정보만을 믿고 단순하게 강황가루를 약처럼 복용하고 계시다는 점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전국 곳곳에서 무릎이 아프고 손가락이 뻣뻣한 상태를 해결하고자 강황을 챙겨 드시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효과가 없다면 단지 강황이 문제인 것이 아니라 그것을 활용하는 방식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강황이 정말 우리 몸에 도움이 되기 위해 꼭 지켜야 할 섭취 원칙과 주의사항, 그리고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시는 잘못된 복용법에 대해 명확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어르신, 여러분의 건강한 관절과 혈관을 위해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할 이야기입니다. 강황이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는 이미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항염증 작용은 물론이고 항산화 효과, 심혈관 보호, 치매 예방 등 다양한 효능이 보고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어르신들이 기대를 가지고 섭취하고 계십니다. 실제로 강황의 핵심 성분인 커큐민은 여러 의학 논문에서 염증성 사이토카인 억제, 산화 스트레스 감소, 신경세포 보호 작용 등이 입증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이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우리 몸에서 매우 낮은 생체 이용률을 가진다는 점입니다.
다시 말해 커큐민 자체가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 하더라도 흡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기대하는 효과는 나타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특히 60세 이상 어르신들은 위장관 흡수 능력이 젊은 성인보다 떨어지기 때문에 단순히 강황가루를 물에 타 마시거나 음식 위에 뿌려 드시는 방식으로는 체내 흡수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 결과 무릎 통증이나 손가락 관절통 같은 증상은 그대로 유지되고 심한 경우에는 속쓰림이나 소화불량 같은 부작용까지 겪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강황은 잘못 섭취하면 오히려 위장에 부담을 주고 기대한 효과를 얻지 못하게 되므로 반드시 올바른 섭취 방법과 체내 흡수율을 높이는 조건을 함께 고려하셔야 합니다. 특히 강황을 단독으로 섭취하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성분과 조합해 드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를 통해 소화기관을 거쳐 혈액으로 이동하는 커큐민의 양을 획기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 점이 바로 오늘 제가 이 영상을 통해 강조드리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강황을 드실 때 가장 흔히 저지르는 실수는 물에 타서 마시는 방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강황가루를 생수에 섞어 공복에 마시는 것을 건강에 좋다고 믿고 실천하고 계시지만 이는 과학적으로 흡수율이 거의 제로에 가깝다는 점을 반드시 인지하셔야 합니다. 강황의 주성분인 커큐민은 수용성이 아니라 지용성, 즉 기름에 녹는 성질을 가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에 타서 섭취하면 위장 속에서 분리되어 흡수가 제대로 되지 않고 대부분 장을 통과해 그대로 배출됩니다. 더군다나 커큐민은 체내에 들어온 후 간이라는 해독기관을 반드시 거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초회 통과 효과라고 불리는 메커니즘에 의해 대부분이 분해되어 소변으로 배출되며 체내 농도가 거의 남지 않게 됩니다. 이처럼 물에 탄 강황은 영양소로 활용되기 어려운 형태이며 오히려 간에 해독 부담만 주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혼동하시는 부분 중 하나가 울금과 강황의 차이입니다. 시장에서는 이 둘을 같은 것으로 알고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 실제로는 한약적으로도 성분적으로도 전혀 다른 식물입니다. 울금은 성질이 차갑고 커큐민 함량이 낮기 때문에 관절염이나 만성염증에 사용하는 강황과는 효과 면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 몸이 찬 체질을 가진 어르신들이 울금을 섭취할 경우 복통이나 설사 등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정품 강황을 선택하셔야 하며 드시는 방식 또한 커큐민의 흡수율을 높일 수. 그렇다면 강황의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 어떤 조합이 필요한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핵심 요소는 바로 후추입니다.
후추에는 피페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간의 대사 효소를 일시적으로 억제하여 커큐민이 분해되지 않고 체내에 오래 머무를 수 있도록 돕습니다. 실제로 인도와 미국의 공동 연구에 따르면 강황과 후추를 함께 섭취했을 때 커큐민의 혈중 농도가 무려 수십 배 가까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후추는 단순한 향신료가 아니라 강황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는 기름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커큐민은 지용성 물질이기 때문에 지방과 함께 섭취해야 장점막을 통해 원활하게 흡수될 수 있습니다. 올리브유, 들기름, 코코넛 오일 등 집에 있는 식용유 대부분이 활용 가능합니다. 특히 코코넛 오일은 중쇄지방산을 포함하고 있어 커큐민을 뇌세포까지 운반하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요소는 열입니다. 강황가루를 생으로 섭취하는 경우 커큐민 분자가 단단히 결합되어 있어 흡수가 어려운데 가열을 통해 구조가 느슨해지면 생체 이용률이 현저히 증가합니다. 실제로 인도 요리에서는 강황을 반드시 기름과 함께 볶거나 끓는 물에 넣어 요리하는 전통을 따릅니다. 이처럼 후추, 기름, 열이라는 세 가지 조건이 충족되어야만 비로소 강황이 우리 몸에 유익한 성분으로 작용할 수 있으며 무릎 통증이나 만성 염증 완화에도 실질적인 도움이 됩니다. 단순히 좋다는 정보만 믿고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하는 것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입증된 흡수 방법을 실천하는 것이 어르신 건강에 있어 핵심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강황을 올바르게 흡수하기 위한 이론적인 원리를 설명드렸다면 이제는 실제 생활 속에서 적용 가능한 섭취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침 공복에 드실 수 있는 방법으로는 따뜻한 우유 또는 두유에 강황가루를 섞어 마시는 황금 라떼가 효과적입니다. 여기에 후추를 소량 넣고 올리브유나 코코넛 오일을 한 방울 첨가하면 커큐민의 체내 흡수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따뜻한 액체는 장벽을 부드럽게 자극해 흡수를 도와주며 우유 속의 유지방은 커큐민을 감싸 체내로 잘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 외에도 식사와 함께 강황을 섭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밥을 지을 때 쌀 위에 강황가루 한 티스푼과 들기름 한 스푼을 넣고 취사하면 자연스럽게 열과 기름이 결합된 상태의 영양밥이 완성됩니다. 또는 생선구이나 고기 반찬을 드실 때 후추를 뿌리듯이 강황가루를 살짝 뿌려 함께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기름기 있는 음식과 강황이 만나면 커큐민의 흡수율은 물론 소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단, 모든 섭취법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양을 지키는 것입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강황도 과도하게 섭취하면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하루 권장량인 3g에서 5g 정도, 티스푼 기준으로 1에서 2스푼 이내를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체계적으로 섭취 방법을 개선하면 이전에는 느낄 수 없던 변화가 관절과 위장, 전신 건강 전반에서 서서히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점이 제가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꼭 전달드리고자 하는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강황을 드시기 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할 주의사항 세 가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담석증이나 담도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강황 섭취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강황은 담즙 분비를 촉진시키는 작용이 있어 소화에는 도움이 되지만 담석이 있는 경우 돌이 움직이며 담관을 막아 극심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담낭 관련 병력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신 뒤 섭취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둘째, 요로결석의 병력이 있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강황에는 옥살산이 소량 함유되어 있어 칼슘과 결합 시 결석의 위험이 존재합니다. 이전에 요로결석으로 고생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강황 섭취와 함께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셋째, 강황은 많이 먹는다고 더 효과가 나타나는 식재료가 아닙니다. 오히려 과량 섭취 시 위점막을 자극해 속쓰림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하루 권장량을 지켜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시 강조드리지만 하루 3에서 5g, 티스푼 기준으로 1에서 2스푼 이내면 충분합니다. 건강식이라고 하더라도 우리 몸이 흡수하고 처리할 수 있는 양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정량을 지켜 섭취해야 비로소 이로운 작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위장이 약하거나 기저질환이 있는 어르신들의 경우에는 무리한 섭취보다 조금씩 상태를 관찰하며 시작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러한 주의사항들을 잘 기억하시고 실천하신다면 강황은 더 이상 무의미한 가루가 아니라 몸속 염증을 줄이고 관절과 혈관을 도울 수 있는 귀중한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강조드린 내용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의학적으로 검토된 원리에 기반한 건강관리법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하자면 강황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원칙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절대로 강황을 물에 타서 마시지 마십시오.
커큐민은 지용성이기 때문에 물에는 녹지 않으며 그렇게 섭취하면 체내에 흡수되지 않고 대부분 배출되어 버립니다. 둘째, 강황을 드실 때는 반드시 후추와 기름을 함께 곁들이십시오. 후추의 피페린 성분은 커큐민이 간에서 빠르게 분해되는 것을 막아주며 기름은 장 점막을 통한 흡수를 도와주는 운반체 역할을 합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강황의 흡수율은 10배 이상 높아질 수 있습니다. 셋째, 생가루 상태가 아닌 반드시 열을 가해 조리한 상태로 섭취하십시오. 가열을 통해 커큐민 분자의 구조가 부드러워지며 체내에서 더 쉽게 흡수됩니다. 이러한 원칙을 지킨다면 이전에는 효과를 느끼지 못했던 분들도 체내 염증 감소, 관절 통증 완화, 소화 기능 개선과 같은 변화를 분명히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식사와 함께 자연스럽게 섭취하는 방법은 일상 속에서 실천하기 쉬우며 따로 약처럼 챙기지 않아도 된다는 점에서 부담도 적습니다. 중요한 것은 식재료의 성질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그것에 맞는 방식으로 조리하고 섭취하는 지혜입니다. 괜히 좋은 재료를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해 시간과 비용, 그리고 건강까지 낭비하지 마시고 오늘부터라도 이 세 가지 원칙을 실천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저는 그동안 진료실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의 건강 변화를 지켜보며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강황은 단순한 유행식품이 아니라 그 원리를 잘 이해하고 활용할 때 몸을 살리는 과학적 식재료가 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강황의 섭취법은 단순히 강황가루만 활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강황이라는 성분의 특성과 흡수 메커니즘을 바탕으로 어떻게 하면 우리 몸에 가장 효율적으로 전달할 수 있을지를 고려한 과학적인 접근입니다. 특히 어르신들께서 많이 드시는 건강식품일수록 효과를 보기 위한 조리법과 섭취법이 중요해지는데 강황은 그 중에서도 반드시 조심해야 할 식재료에 속합니다. 예를 들어 공복에 생가루를 물에 타 마시는 방식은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으며 간 해독 부담을 높이고 흡수는 거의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반대로 따뜻한 우유나 두유에 티스푼 단위의 강황가루를 넣고 후추와 오이를 소량 추가하여 아침 식사 전에 마시는 방식은 체내 흡수율을 높이고 위장의 부담도 줄이며 실제로 많은 임상 연구에서도 긍정적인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저녁 식사 때 기름을 활용한 볶음 요리나 밥을 지을 때 강황을 소량 넣는 방법 역시 간편하면서도 흡수율을 보장하는 안전한 섭취법입니다.
강황은 그 자체로 보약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요리하고 조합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안내드린 모든 정보는 국제적인 영양 가이드라인과 임상 논문을 기반으로 정리한 것이며, 단순히 민간요법이나 광고성 정보가 아니라 의료 전문가의 시각으로 풀어낸 건강 지침입니다. 이제부터는 강황을 섭취하시더라도 꼭 어떻게 먹는지를 먼저 고민하시고 실천에 옮기시기 바랍니다. 그것이야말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첫 번째 단계가 될 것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지금부터는 이 강황 섭취법을 일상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하루 24시간 기준으로 가장 효과적인 실천 루틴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침입니다. 공복 상태의 위장은 흡수율이 높은 시간대이기 때문에 따뜻한 우유 또는 두유 한 컵을 준비해 강황가루 티스푼 1개, 후추 톡톡, 그리고 올리브유나 코코넛 오일을 소량 넣어 섞어 마시는 황금 라떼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때 전자레인지로 살짝 데워서 드시면 위의 부담을 줄이고 흡수는 더욱 원활해집니다. 두 번째는 저녁 식사입니다. 밥을 지을 때 쌀 위에 강황가루와 들기름을 함께 넣고 취사하면 열과 기름이 동시에 적용되어 생체 이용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밥 외에도 생선구이나 고기 요리를 드실 때 조미료처럼 강황가루를 약간 뿌려 드시는 것도 매우 유익한 방법입니다. 기름진 음식과 함께 섭취할 때 커큐민의 용해도가 높아지며 소화도 더욱 원활해지는 상호작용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이 루틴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건강식품은 하루 이틀의 결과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적정량을 일정 기간 유지하며 섭취했을 때 그 효능이 점차 누적되어 나타납니다. 하루 두 번 아침과 저녁. 이 단순한 루틴을 2주 이상만 실천해 보시면 몸의 변화가 서서히 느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관절 뻣뻣함, 속 불편함, 피로감 같은 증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며 이미 많은 임상 연구에서도 이러한 효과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강황은 양보다 방식, 반복보다 원칙이 우선입니다. 여러분의 식탁에 후추와 기름, 그리고 올바른 열조리법이 더해진다면 강황은 그 자체로 귀한 건강관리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간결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강황을 섭취할 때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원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강황을 물에 타서 드시지 마십시오. 커큐민은 수용성이 아닌 지용성이기 때문에 물에는 녹지 않고 그렇게 드시면 체내 흡수 없이 그대로 배출됩니다. 둘째, 반드시 후추와 기름을 함께 섭취하십시오. 후추 속의 피페린은 간의 대사를 늦춰 커큐민이 오랫동안 혈액 내에 머무르게 해주며 기름은 장점막을 통해 커큐민을 원활히 흡수하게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셋째, 생가루 형태가 아닌 열을 가한 상태로 섭취하십시오. 열을 가하면 커큐민 분자의 구조가 풀리며 흡수되기 쉬운 형태로 변합니다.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고 실천에 옮기신다면 지금까지는 효과를 느끼지 못했던 강황이 건강을 도와주는 귀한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무릎 통증, 손가락 관절의 뻣뻣함, 잦은 위장 불편 등이 어느 날부터 서서히 줄어들 수 있으며 염증 관리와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음식과 건강식품은 개인의 체질과 건강 상태에 따라 반응이 다를 수 있으므로 기존에 담석이나 결석, 소화기 질환 등의 병력이 있으신 분은 먼저 주치의와 상담하신 후 섭취 여부를 결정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강황의 원리와 섭취법은 단순한 민간 상식이 아닌 수많은 임상적 근거와 영양학적 원리를 기반으로 구성된 건강관리법입니다. 여러분의 식탁에 단 한 스푼의 지식이 더해졌을 때 그것이 수년간의 건강을 바꾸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제가 진료실에서 오랜 시간 경험해 온 바에 따르면 좋은 식재료 하나가 건강을 좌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식재료를 어떻게 이해하고 활용하느냐가 건강의 결과를 결정합니다. 강황은 대표적인 예입니다. 잘만 활용하면 관절 건강, 혈관 건강, 그리고 만성 염증 관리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소중한 성분이지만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하면 아무 효과 없이 시간과 비용만 낭비하게 됩니다. 특히 어르신 여러분께서 강황을 습관처럼 챙겨 드시고자 한다면 반드시 섭취 원리를 정확히 알고 실행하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황금 라떼 레시피, 밥 짓는 방식, 반찬에 뿌려 먹는 조리법은 모두 쉽게 실천 가능한 방법들입니다. 또한 하루 섭취량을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건강에 좋다고 과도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위장 자극, 설사, 속쓰림 같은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다는 말처럼 강황도 균형 있게 섭취할 때만 진정한 보약이 됩니다. 또한 강황은 단독으로 드시는 것보다 반드시 흡수를 돕는 보조 요소와 함께 섭취하셔야만 진짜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점도 강조드립니다. 앞으로 강황을 드실 때는 그저 물에 타 마시는 단순한 방식에서 벗어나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원칙, 즉 기름, 후추, 열조리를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관절 건강, 위장 기능, 전반적인 삶의 질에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조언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실제 임상 경험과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구성된 실천 가능한 건강 지침입니다. 이제 강황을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 무엇을 피해야 하는지 모두 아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 실천하시는 자세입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를 들었다 하더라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우유 한 잔에 티스푼 하나, 후추 톡톡, 오일 한 방울. 복잡한 조리도구나 특별한 재료 없이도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조금씩 꾸준하게 이어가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효과가 바로 나타나지 않는다고 해서 실망하고 중단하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몸의 세포는 천천히 반응하고 회복의 속도는 나이와 체력에 따라 달라집니다. 따라서 기대감을 지나치게 높이기보다는 일상의 한 부분으로 편안하게 받아들이고 꾸준히 실천해 나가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강황 섭취법은 어디선가 새롭게 만들어낸 요법이 아닙니다. 이미 수많은 임상 결과와 전통적인 식생활 속에서 검증된 원칙들을 토대로 재정리한 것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어르신 여러분께 실제로 도움이 되는 건강 정보를 정확하고 이해하기 쉬운 언어로 전달드리기 위해 계속 연구하고 노력하겠습니다. 강황이라는 식재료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우리 몸을 위한 진짜 건강 도구가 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제가 드리고자 하는 진심입니다. 지금 이 순간 냉장고에 우유가 있는지, 찬장에 강황가루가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오늘부터 제대로 된 한 스푼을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작은 변화가 어르신 여러분의 관절, 혈관, 위장 건강을 지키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머릿속에 또렷이 남겨드리겠습니다.
첫째, 강황은 절대로 물에 타서 드시지 마십시오. 수용성 물질이 아니기 때문에 흡수되지 않고 배출됩니다. 아무리 오랫동안 드셔도 소용이 없고 오히려 위장만 자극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반드시 후추와 기름을 곁들여 드십시오. 후추 속 피페린이 커큐민의 분해를 막아주고 기름은 커큐민을 장을 통과시켜 혈액으로 전달하는 운반체 역할을 합니다. 이 두 가지는 단순한 조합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입증된 흡수 보조제입니다. 셋째, 강황은 생가루가 아니라 열을 가한 상태로 드셔야 합니다. 밥을 지을 때 넣거나 따뜻한 우유에 타거나 볶음 요리에 사용하시면 커큐민의 생체 이용률이 월등히 높아집니다. 이 세 가지 원칙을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이 그동안 느끼지 못했던 강황의 진짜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어르신들이 단지 좋다는 말에만 의존해 강황을 잘못된 방식으로 드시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을 바탕으로 내 몸에 맞는 정확한 방식으로 실천하신다면 1년 내내 느끼지 못했던 변화가 단 몇 주 만에 찾아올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30년 진료 경험을 바탕으로 광고에 휘둘리지 않고 근거 있는 건강 정보를 전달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어르신 여러분의 관절, 위장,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주치의 최서준이었습니다. 건강하십시오.